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어, 오늘 시장에 좀 이슈가 있었죠. 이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어, 에이치엘비가 그 에프디에이 어, 임상 결과 허위 공시 보도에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단 몇 분 만에 어, 나락으로 들어갔었죠. 하한가. 자비가 없었죠. 아마 이 에이치엘비를 계속해서 모아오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엄청 절망적이었을 겁니다. 굉장히 좌절스럽고 어, 절망적인 시장을 보내고 있으리라. 아직도 반등이 나왔지만 아직 그 이 위로 올라오는 반등이 아니죠. 아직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는 어, 상황이라서 아직도 불안에 떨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이 에이치엘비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어, 에이치엘비 어떻게 된다, 그런 걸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어, 제가 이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어, 이전부터 유튜브를 몇 분 걸 좀 보고 있었어요. 그 주식 유튜버 분들 거에 어, 어, 영상을 보고 있었는데 어, 일단 말씀드리기 앞서서 주식의 정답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쵸? 항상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주식인데 어, 몇몇 유튜버 분들께서 뭐 세력이 자세를 잡았다, 어, 세력들이 뭐 박자를 맞춰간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에이치엘비가 급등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몇몇 분들이, 제가 아니고. 근데 제가 이 에이치엘비 차트를 봤을 때는 이 차트상 지금 보시면 이 가격대에서 주가가 형성되고 있죠. 근데 개인들이 어, 이런 하단에서 모아갈 거 아니에요. 그쵸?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 박스권을 그리고 있고 이 박스권 하단에서 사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정석적인 부-, 정석적인 내용이잖아요. 우리가 박스권 매매를 할 때. 근데 세력들은 그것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박스권이라는 걸 그들도 모르진 않습니다. 분명히 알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 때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골파기가 나와야 된다. 저는 에이치엘비가 여기서 이렇게 쭉 빠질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여러분들. 주식은 이렇게 급락이 나오, 나오다가도 어, 내일, 내일이 되면 또 어떤 모습을 그려줄지 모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저는 이렇게 급락할 것 같지는 않아요. 오늘 이렇게 들어 올리는 어, 패턴을 봤을 때 다시 한번 하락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하락은 있을 것 같아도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지는 않지만 아마 여기서 사신 분들, 여기서부터 무리하게 물량을 모아오신 분들은 어, 한 가지가 우리가 결여된 거예요. 이 골파기가 나온다는 것도 늘 생각하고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데, 제가 뭐 이걸 추천한 유튜버 분들의 댓글을 보니까 몰빵했다, 나 이제 어떡하냐, 빨리 이걸 리딩해달라, 어, 이런 목소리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그 유튜버 분들을 어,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요.
무엇을 얘기하고 싶냐면요. 어, 제발 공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언제까지 누군가한테 의존해서 주식 매매를 할 수 없어요. 의존한다는 걸 뭐냐면요, 본인 확신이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아닌 누군가한테 의존해서 주식 매매를 한다라는 것은 눈을 감고 주식을 하는 거랑 똑같아요. 물론 누군가가 이끌어주고 알려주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본인에 대한 확신이에요. 본인이 이 종목을 봤을 때 정말 올라갈 만한 주식인지 아닌지 그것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통계적으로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댓글들을 보니까 그 유튜버분들은 좋은 어, 뭐 어떤 긍정적인 말을 해줬던 것 같아요. 이 에이치비에 대해서. 그래서 호의롭게 어, 좋은 내용들을 말하고 어, 본인들 감점에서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몰빵하지 말라고도 얘기를 했어요. 근데 댓글을 보니까 몰빵했다. 어떡하냐. 계속해서 누군가 탓하고 책임을 묻는 거죠. 투자는 본인의 몫이고 본인 판단하에 매수 버튼을 직접 그렇게 누르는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누군가한테 추천받고 올라가면 어, 그 사람 찬양하고, 주식은 거의 종교가 다 됐죠. 종교성이, 종교성이 있죠. 진짜로. 올라가면 찬양하고 내리박으면 까고, 이 유튜버 까고, 이 전문가 까고, 추천해준 사람 어, 욕하고, 맞죠? 이런 것들이 반복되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투자는 우리가 조심스럽게 본인 확신, 어떤 본인의 실력에 의해서 우리가 롱런할 수 있고 계속해서 할 수, 어, 해나갈 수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누군가한테 얻으려고만 하다, 하다 보니까 우리가 수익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주식은 그냥 얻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제 말이 좀 잔소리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주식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어, 생각보다 정직해요. 여러분이 진짜 공부한 만큼 수익이 나오는 것이 주식이고, 여러분들이 시간을 쏟은 것만큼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 주식입니다. 무작정 어, 이, 종, 이 종목 좋아 보이네. 어, 삼성전자야. 어, 엘지전자야. 어, 이런 종목들은 우리나라에서 꽤나 유명한 종목이잖아. 라고 해서 그냥 묻지마 매수를 해요. 물론 장이 좋을 때 우리가 이렇게 장이 계속해서 올랐죠. 쭉 이렇게 올랐어요. 이럴 때는 뭘 사도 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런 장이 언젠가 끝날 거라는 걸 머릿속으로 알고 있어요. 우리가 항상 그럴 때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 삼성전자가 아무리 우리나라 대표 주식을 하더라도 떨어지고, 엘지전자가 호재가 있더라도 지수가 무너지고 코스피 지수가 하방으로 내려 찍으면 같이 무너지고 그런 거예요.
근데 누가 추천했다고 냅다 몰빵하고 잘 되면 그 사람 신, 잘 못하면 그 사람 X, 그쵸? 그런 식으로 주식을 하시면 여러분들 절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식을 발전하려면 인정을 해야 돼요. 인정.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이 종목을 매매할 수, 매매하는데 물량을 베팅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없다. 관점이 없다. 내가 이 종목을 매매하고 나서 편안하게 어, 지켜보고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여유의 마음이 없다라면 정말 실력이 부족하고 시간을 썼고 공부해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인정을 할 때야 비로소 우리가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어, 출발점이 됩니다. 정말 이 주식이라는 것은 그냥 얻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번 상승장에서 어, 수익을 많이 봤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어, 수익을 많이 봤기 때문에 축하를 드리고 어, 잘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우리가 정말 주식을 길게 하기 위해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정말 자는 시간을 줄여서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저도 유튜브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해요. 정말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추천을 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한번 매매해봐라. 그리고 제가 그냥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추천을 드리잖아요. 왜 이 종목을 매매하는데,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근거를 가지고 추천을 드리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모으셔야 돼요. 직접. 어, 제가 추천해드려요. 세력사냥꾼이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도 몰빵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 종목 모르잖아요. 그 종목의 성격, 그 종목의 제목, 재무, 그 종목의 어떤 파동의 흐름, 그리고 차트의 흔적들, 그림들, 이런 것들 모르니까 몰빵하면 안 돼요. 왜냐, 저도 백 퍼센트가 아니거든요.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승률을 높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도 이런 것도 맞을 수도 있는 어떤 가능성은 늘 열려 있는 거죠. 항상 열려 있어요. 저도 가다가 이렇게 한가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금 당장 누군가한테 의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는 건 어떨까? 정말 요새 뭐 저도 있고 많은 유튜버분들이 이 공부의 방향성에 대해서 제시를 해드리고 기법, 매매법 같은 것들도 많이 제시해드리고 가르쳐드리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의 것들을, 것들을 만들어서 응용해보고 대입해보고 실전에서 한번 사용도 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종목에 의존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누가 추천해서 이걸 먹어도 결국에 그렇게 번 돈은 또 잃게 돼 있어요. 제가 늘 말하죠. 쉽게 번 돈은 쉽게 잃는데 더 크게 잃어요.
근데 공부하는 사람들은 처음에 조금 수익 보면서 뭐 때론 좌절도 하고 하지만 점점 이렇게 불어납니다. 수익금이 불어나요. 시간과 노력을 하신 분들은. 물론 어, 단시간에 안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걸 잔, 단시간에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진짜 삼 년, 오 년, 팔 년, 십 년 이렇게 공부하면 여러분들도 언젠가 정말 시간적인 여유, 경제적인 자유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을 거라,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주식을 건강하게 올바른 마인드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제가 좋은 뜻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어, 잘 어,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